오늘은 당신의 턱걸이가 비효율적인 5가지 이유에 대해 말하고자 합니다. 제목에 약간 어그로가 있는 점 먼저 사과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2017년 2월 미국 잡지 머슬&피트니스에 실린 기사이며 제목도 그대로 따와서 의역을 했습니다. 원문 제목은 5 Reasons Your Pull-ups Suck 이며 기사 내용에 제 생각을 조금 더했습니다. 턱걸이는 매달려 있는 자체만으로 훌륭한 운동이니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보다 효율적인 턱걸이를 위한 기사의 의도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턱걸이가 비효율적인 첫 번째 이유, dead hang 턱걸이, 즉 풀 가동 범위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최근 논란이 많은 주제죠. dead hang 턱걸이는 부상을 야기한다는 얘기가 많은데 이 기사에서는 dead hang 턱걸이를 하지 않아서 큰 효율을 보지 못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턱걸이를 할 때 최소한 1회는 dead hang 턱걸이를 하죠. 매달리기 전부터 숄더 패킹을 한 채로 매달리시는 분은 거의 없을 테니 말이죠. dead hang 턱걸이는 물론 초보자분들이 잘못 사용하시면 장기적으로 어깨에 손상을 누적시켜 부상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상의 원인은 이완할 때 긴장을 쉽게 풀기 때문입니다. 숄더 패킹 턱걸이를 할 땐 내려올 지점이 패킹된 상태이기 때문에 긴장이 덜 풀리지만 dead hang 턱걸이를 하고자 결심했을 땐 무의식적으로 이완할 때 긴장을 확 풀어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점진적 데미지가 가해지는 것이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구간 동작을 해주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초보자분들이나 어깨가 약하신 분들은 숄더 패킹 턱걸이를 하셔도 충분히 좋으니 기사의 내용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턱걸이가 비효율적인 두 번째 이유, 등을 사용하지 않고 어깨와 팔을 쓰려 합니다. 많이 알고 계시는 부분이죠. 초보자 분들일수록 등을 사용하기 힘드실 텐데 밴드로 먼저 연습을 해보세요. 간략히 세 가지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새끼와 약지에 힘을 주면서 올라갈 때 팔을 외회전 시킨다는 느낌입니다. 이는 데드리프트 등 견갑골을 조이는 운동의 공통사항입니다. 둘째, 숄더 패킹을 유지한다는 것은 시작점에서 내민 가슴을 최고점에서도 유지시킨다는 것입니다. 셋째, 의도적으로 팔꿈치를 몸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당겨보세요. 바지 양 뒷주머니에 팔꿈치를 꽂는다는 느낌으로 몸을 들어 올리세요. 이 세 가지를 지키면 등으로 당기는 느낌이 납니다. 당신의 턱걸이가 비효율적인 세 번째 이유, 바로 등의 아치를 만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등을 아치 모양으로 만들면 흉곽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고 이에 따라 견갑골과 등 주변 근육이 최대로 활성화됩니다. 반대로 앞전에 말했던 것처럼 가슴을 최대로 내밀면 자연스럽게 등은 아치가 되겠죠. 턱걸이를 할 때 과도한 아치가 부상을 가져올 수 있다고 일각에서 얘기하는데 제 생각은 크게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파워리프터 선수들은 벤치프레스를 할 때 마찬가지로 흉곽 쪽에 과도한 아치를 잡죠. 허리가 중립이 안 될 때 위험한 경우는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오버헤드 프레스처럼 중량이 몸통의 축 방향에 그대로 실릴 때이며, 벤치프레스처럼 중량이 축 방향과 수직이고 아치의 중심에 실리지 않으면 부하가 경감되어 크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풀업을 할 때 아치를 만들면 우리 몸은 공중에 떠있고 중력과 당기는 방향을 역학적으로 따져봐도 큰 무리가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arch back 풀업은 중급자 이상만이 가능한 고난도의 풀업임을 참고하십시오. 당신의 턱걸이가 비효율적인 네 번째 이유, 꼭 턱을 걸려고 합니다. 맨몸 운동에서 턱걸이는 턱이 봉 위로 올라와야 카운트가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운동 목적이 멋진 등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라면 처음부터 무리하게 가동 범위를 욕심낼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운동 경력이 몇 년 되는데도 보디빌딩식 풀업에 머물러 있는다면 기능적인 맨몸 운동 측면에서는 발전이 없겠죠. 자신의 운동 목적에 맞게 가동 범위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턱걸이가 비효율적인 마지막 이유, 바로 반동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반동은 몸이 완전히 제어된 채로 수직이동에 가까운 궤적을 만들지 않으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깨 반동이나 다리 반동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죠. 힘이 빠지면 조금씩 생길 수밖에 없는 반동이지만 최대한 반동을 줄이려고 노력해야 효과적인 풀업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5가지 사항은 미국 기사를 인용한 것임을 다시 한번 밝혀드리며 보다 효율적인 턱걸이를 위한 의견에 불과하니 자신의 상황에 맞게 하나하나씩 발전시켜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